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출애굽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유이고 하나는 우리가 자주 잊어버리고 있는 이유입니다. 출애굽 사건 속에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들도 주목해서 잘 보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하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 여정이 우리 인생과 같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 사건 속에 두 가지 이유가 있다는 것도 오늘 우리에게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출애굽의 두 가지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먼저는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출애굽의 첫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보셨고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고 그래서 불쌍히 여기셨고 가만히 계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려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사람들 자유자가 되게 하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사는 백성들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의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심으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자유자 삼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 첫 번째 이유였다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이유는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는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였던 첫 번째 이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 내려 주시기 위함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이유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이 자주 잊어버리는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신 출애굽기 십구 장 본문 말씀 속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한 지 삼 개월 정도 시간이 경과한 시점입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난 삼 개월 동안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내렸습니다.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리는 열 가지 재앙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평생 애굽에서 종살이하다 죽는 줄 알았는데 그 애굽을 벗어나게 됐습니다. 애굽을 벗어났더니 건널 수 없는 홍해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갈라주셔서 홍해를 맨땅 건너듯이 그렇게 걸어서 건넜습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 떨어지고 마실 물 떨어졌지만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셔서 문제없이 먹고 마시며 지냈습니다. 광야에 추위가 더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추위는 불기둥으로 더위는 구름기둥으로 막아주시면서 인도해 주심을 경험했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삼 개월 동안 어쩌면 폭풍처럼 어쩌면 꿈결 같은 시간이 지난 삼 개월 동안의 시간인데, 이렇게 삼 개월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름대로 광야 생활에 적응하기도 하고 안정되기도 했을 때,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하면 오늘 본문 말씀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내용은 이런 내용인데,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한 거다. 잊지 말고 기억해라. 그리고 온 세계가 나에게 속한 것이다. 너희가 나를 믿고 내 말을 듣고 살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 절, 오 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 오늘 말씀 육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것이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그러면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제사장을 생각해 보시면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재자가 제사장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모세의 역할이 제사장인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받았습니다. 그 듣고 받은 말씀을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모세는 지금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가운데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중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예수님도 제사장 역할을 하신 겁니다. 우리 사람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 나아갈 수 없었는데 예수님이 그 가운데에 계심으로 중재자가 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됐는데 이 역할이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사장 나라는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한다고 하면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과 나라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나라가 제사장 나라입니다. 이 제사장 나라는 창세기 십이 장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아브라함과 관련된 기록이 있는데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상이 가득한 곳에 살고 있었는데 그 우상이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겁니다. 마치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왜 부르셨는지 부름의 이유가 그 다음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는가 하면 고생시키려고 부르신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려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시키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복을 주시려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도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 믿고 따라가면 복을 주시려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 삼 절 말씀이 중요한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 혼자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데 누구로 인하여 복을 받는가 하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되는데 이 역할이 제사장 나라의 역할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출애굽시켰는가? 첫째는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이것이 첫째이고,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너희끼리 복받고 잘 살아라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주변의 이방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그 역할을 하기를 하나님이 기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시면 이 사람들은 무풍지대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주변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 광야에서 자기들끼리 살아간 사람들이 아니고 당시 최강대국인 애굽에서 살던 사람들입니다. 애굽 주변에 여러 나라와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이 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애굽을 나온 겁니다. 한두 명이 아니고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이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애굽에서 나온 사건은 주변의 나라와 민족들이 모를 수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주변의 여러 나라와 민족이 다 아는 일이고 주목해서 보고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주변 나라 여러 나라 민족들이 볼 때에 광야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는 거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한두 명도 아니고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먹고 산다. 주변의 나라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것도 이것도 이해가 가능한 사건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훈련 받은 사람들도 아니고 좋은 무기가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야말로 오합지졸인데 다른 나라와 민족과 전쟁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 백성들이 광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때에 놀라고 저들은 도대체 무엇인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어떻게 저들은 전쟁에서 이기는가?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된 것이고, 그러면서 깨달아 알게 된 것이 있는데, 저들에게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이 있구나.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을 믿고 있구나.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이 저들을 도와주는 거구나. 주변 나라와 민족 백성들이 그것을 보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 백성에게 기대하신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잘 믿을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복 내려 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와 민족들도 아, 하나님 믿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이 저렇게 지켜주시는구나, 복 내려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이방 나라 민족도 하나님을 알게 되도록, 믿게 되도록 그 역할을 감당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두 번째 이유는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많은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고 있는데, 여기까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아니고 우리를 예수님 믿는 사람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유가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사장 나라 되기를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과 똑같은 내용이지 않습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초대교회에 흩어져 있던 여러 믿음의 사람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보낸 편지인데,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역할을 기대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너희는 제사장 나라라 말씀하신 그대로 초대교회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너희는 제사장 나라, 왕 같은 제사장이다 알려주시는데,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감사한 일인데, 여기에서 멈추지 말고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 관심을 가지고 놓치지 말고 기억하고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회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로 불러주셨습니다. 물론 제가 생각하고 선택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고 선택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먼저 있었습니다. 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장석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 작은 교회 아닙니다. 큰 교회이고 어디 가서든지 장석교회 하면 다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좋은 교회에 저는 담임 목사로 있습니다. 하나님의 과분한 은혜가 저한테 임한 겁니다. 물론 저도 나름대로 생각하고 결정한 부분이 있지만, 그러나 저는 목회자가 되어서 목회해 오는 과정 중에 단 한 번도 내가 장석교회 담임 목사 되어야지 이런 생각한 일이 없고 노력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저는 지금 장석교회 담임 목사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임한 하나님의 과분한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무슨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나는 장석교회 담임 목사다. 그러면서 자랑하고 교만하고, 나는 남들보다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약한 교회 목회자들은 우습게 여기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고 제대로 보답하지 못하는 것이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가만두시겠습니까? 저에게 하나님의 많은 은혜가 임했는데 그러면 저는 무슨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왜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무엇일까? 그러면서 은혜 받은 사람답게 그 은혜에 보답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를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고 전 세계 우리나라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기적을 이룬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의 전쟁 이후에 완전히 폐허가 되고 무너진 나라인데 이렇게 다시 부흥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이런 나라가 된 것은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기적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나라 이렇게 발전하게 된 모든 역사가 사람들의 수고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무슨 생각해야 됩니까? 우리나라를 생각할 때 우리나라 국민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얼마나 뛰어난 사람들인지, 이렇게 다 무너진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발전했을까? 그러면서 스스로 자부심만 갖고 살 것이 아니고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다고 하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우리나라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발전시켜 주셨을까? 잘 살게 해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기대하시는 바는 무엇일까? 이런 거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를 생각해 봐도, 우리 장석교회를 생각해 봐도 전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교회도 칠십 년 지나는 역사 가운데 이렇게 좋은 건물, 멋진 건물을 가지고 많은 교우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됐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는데, 그러면 교회는 어떤 생각해야 됩니까? 우리 교회 이렇게 큰 교회 됐다고, 멋진 건물도 가지고 있다고, 많은 교우들 모이고 있다고, 그것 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 그러면서 우리는 복받았다고 자부심만 가지고 그러다가 교만해지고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흥시켜 주셨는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흥시켜 주시고 은혜 받게 하셨는데 우리 교회에 기대하시는 바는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하며 응답해 드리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무엇인가 더 가지게 됐다고 하면, 무엇인가 남들보다 더 앞서 나가고 있다고 하면, 세상적으로 조금 더 성공하고 있다고 하면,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인정하고 있다고 하면, 그러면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혼자 누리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다고 자랑만 하지 말고, 없는 사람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무엇인가 주신 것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왜 주셨는지, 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생각하고 거기에 응답하려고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제대로 예수님 믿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가진 거 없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부족한 것뿐이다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복이 임한 사람이고, 예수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제사장 나라 되기를 기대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복 혼자 누리지 말고, 계속해서 복 달라고 구하기만 하지 말고, 삶의 현장에서 다른 사람과 세상을 향하여 복이 되는, 복의 통로가 되는, 다른 사람과 세상을 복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제대로 된 믿음의 사람입니다. 크고 대단한 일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로 인하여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위로함을 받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힘을 얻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문제가 풀리고, 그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도 흘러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제사장 나라입니다. 잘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잊어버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과 십구 장에서 출애굽 시켜주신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제사장 나라고, 나라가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나라와 민족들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주변 이방 나라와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들 가져다가 그 우상을 섬기고 이방 나라와 민족의 문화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잘 눈에 보이지 않았는데 이방 나라와 민족들은 화려한 눈에 보이는 우상을 가지고 있었고, 이방 사람들의 문화라고 하는 것이 죄인의 본성을 건드리는 상당히 쾌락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이 안정적으로 그렇게 지내가는 과정 중에 제사장 나라 되는 것 잊어버리고 오히려 주변 나라와 민족들의 우상을 갖다가 섬기고 문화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도 계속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나라가 흔들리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 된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유대인들을 통해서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먼저 알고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유대인들을 통하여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선민 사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들, 우리는 거룩한 백성, 선민의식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건 맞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왜 불러주셨는지, 왜 선택해 주셨는지 이것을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선민의식만 가지고 오히려 다른 나라 민족을 차별하고 구별하고 업신여기고 그렇게 살다가 복음에서 멀어진 사람들이 되고 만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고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감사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에 감사만 하지 말고 그 자리에만 머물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출애굽의 두 번째 이유, 제사장 나라가 되라 라고 하는 말씀 잊지 말고 기억하고 삶의 현장에서 제사장 나라가 되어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또 세상의 문제들, 우리를 통하여 제사장 나라된 우리를 통하여 그 문제가 풀리고 복음이 흘러가고 하나님이 주신 복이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서 나 혼자만 누리고 나 혼자만 더 가지려고 하고 그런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왜 이런 은혜를 주셨는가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삶의 현장에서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살리고 무너져가는 세상을 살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을 흘려보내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